안녕하세요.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바조입니다. 아까 저희 메즈에서 그 메즈라는 친구가 아이템을 뭘 팔고 막 이랬잖아요. 이제 그런 것들 관련해 가지고 그걸 어디다 써먹을 수 있는가 확인을 좀 해보면, 요렇게 사냥을 해서 얻든가 아니면 이제 뭐 몽환의 섬이라든가 이벤트 던전에서 얻을 수 있거나 아니면 그냥 일반적인 필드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 통해 가지고 요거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주인을 기다리는 무기라든가 주인을 알 수 없는 장갑 요런 것들 해갖고 요렇게 컬렉션을 맞추는 용도로 사용이 되네요. 그냥을 하게 되시면은 HP랑 MP를 올릴 수가 있고, 이제 강화를 해가지고 경험치 보너스 2%까지 이건 해야겠는데요. 경험치 보너스. 그리고 이제 4짜리라든가 무기까지 만들게 되면은 물리방어력이 또 올라가고, 이 damage reduction 같은 경우는 메즈를 통해서 얻으시는 게 아니라 제 생각인데 아이템을 판매를 해요. 이 친구들이. 여기 아리아의 증표 패키지 있죠? 이 증표 패키지를 구매를 하게 되면은 이제 나오는 형태일 것 같습니다. 여기 7%, 3개는 7%, 뭐 3개는 물약 회복률 3%, 2개는 reduction 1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겠죠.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좀 저희 쪽은 <laughs> 아닌 것 같고요. 5짜리, 어우, 근거리 데미지 이런 식으로 이제 이벤트가 나오면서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될 것 같으네요. 사냥해가지고 이제 기본적으로 P랑 MP를 좀 올리고 경험치 보너스까지 물리방어랑 요 정도는 다 해야 되지 않을까요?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자, 이제 지금 이제 정기점검을 한다고 그래서 다시 마치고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. 항상 영상 봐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